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대한민국 한반도에 한강을 지배하는 자는 대한민국을 지배하게 돼 있습니다. 드디어 태극기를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이 한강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한강을 건넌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여러분들이 만들겠다고 다짐하는 새로운 신기원의 역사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고이 고이 영원히 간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다가 국회 보셨죠? 저 국회 가면은 제 방이 옛날 당 대표들이 쓰던 방이에요. 저 가운데 제일 좋은 데라고. 다 보여, 여기가. 그런데 제가 이번 이십 대 국회는 가장 대한민국 역사의 수치스러운 국회다, 이렇게 제가 단정 짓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요. 저 여의도에 지금 앉아있는 그 우리 저 조원진 대표가 좋아하는 또아리 틀고 있는 저 역적의 무리들을 이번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고 분명하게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십 대 국회는 죄 없는 대통령, 가장 깨끗한 대통령, 이북의 인민을 해방한 위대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놈들이 앉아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처단의 대상입니까, 아닙니까? 그런데다가 지금 공수처법, 우리가 말하는 게슈타포법, 말도 안 되는 공수처법, 문재인 독재법, 문재인 맘대로 하겠다는 법, 삼권 분립을 없애겠다는 동-, 공수처법, 그리고 선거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난리 버거지를 치고 있는데, 이른바 보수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무 짓도 못하고 그저 통과되는 걸 눈으로 바라보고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속 터지시죠? 화나시죠? 참을 수가 없으시죠? 참지 마세요. 참지 마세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놈들이 탄핵을 묻고 가자고 그래요. 이놈들아, 여기 이거 들고 다니는 거 보니까 어떤 사람이 그렇게 썼더라고요. 니들을 묻어야 되겠다, 이놈들아.
여러분, 위대한 역사의 순간은 여러분들의 결단에 달려있는 겁니다. 여러분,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지금 결단하는 것처럼 이 추위를 뚫고 한강을 건너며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쓰겠다고 다짐하는 여러분들의 결기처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음을 단단히 먹고 혁명군으로서 대한민국을 바꾸겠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열겠다 다짐할 때 대한민국은 열리는 것이며 우리의 위대한 조국 대한민국은 여러분에 의한 대한민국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태극기 광장에 가보니까 시퍼러 죽죽한 놈들이 칠 년 동안 있었던 이석기를 어쩌게 저쩌게 하자 하고 여러분 플랜카드 들고 다니는 거 보셨죠? 뻔뻔스러운 놈의 새끼들, 나쁜 놈들이에요. 나는 감히 얘기합니다. 예, 제 이석기 잘 알아요. 같이 국회의원 했기 때문에 잘 알아요. 여러분, 이석기는 말이죠, 국회에서 일초선이요, 재선이, 초선이었죠 아마. 초선이었는데 황제 국회의원이었어요. 이석기가 발언대로 나가면 이석기 당에 몇 명 안 되는 모든 당원들이 기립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황제 국회의원이었어요. 이놈이 공산당 아니에요, 이놈이? 네, 석방 꼭 정말 석방하고 싶으면, 저는 절대 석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석방하고 싶으면 평양에다가 집 하나 지어주면 어떨까요? 아오지 탄광에다 보낼까? 어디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앞으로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이 열려야 되는데 거기에 이석기를 석방하자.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대한민국 보수 우파 정통의 대한민국을 만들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을 포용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을 이해해야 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대한민국의 빨갱이는 여러분이 처단하지 않으면 우리가 또 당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우리가 칠 년 동안 갇혀 있어서 안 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태극기 광장에서 뭘 발견하셨어요? 저놈들이 아직도 만만치 않다. 아직도 마지막 숨을 몰아쉬면서 우리와 대적하기 위해서 저놈들이 갈 것을 번뜩거리고 있다. 확인하셨어요? 겁나세요?
질 것 같아서 겁나세요? 홍문종이가 있는데 뭘 걱정을 해? 조원진이가 있는데 뭘 걱정을 해? 우리 공화당이 있는데 뭘 걱정을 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당당하게 칼바람을 제치고 한강 마포대교를 건넌 것처럼 위대한 대한민국의 혁명의 강을 건너 대한민국을, 위대한 대한민국을 보수 우파의 위대한 나라로 새로 건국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지구상의 세계를 이끌어가는 대한민국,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 여러분이 새롭게 만들어내는 위대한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그 순간까지 여러분 지치지도 마시고요, 힘들어하지도 마시고요, 당당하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쓴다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뚜벅뚜벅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 가지만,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제 얘기를 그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거, 거기 태극기 광장에 태극기 들고 있는 사람들 봤죠? 무슨 목사님하고 막 뭐 한다는 사람들 봤죠? 우리가 갈 때는 무슨 스님이 나와서 뭘 하시대. 보셨어요? 그런데 조원진 대표하고 저하고 거기를 걸어가니까 그쪽에 얘기하는 거 하나도 안 듣고 우리한테 이렇게 손 흔드는 거 봤어, 못 봤어? 봤죠? 뭘 의미하는 거냐? 여러분이 맏형이라니까. 여러분이 종갓집이에요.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이어갈 정통 보수 우파의 원류 본류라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여러분은 대한민국 보수 우파를 새롭게 만들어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혁명군 우리 공화당은 또 다른 역사 전쟁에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는 여러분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는 여러분에 의해서 새롭게 피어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홍문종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연사.